아니야, 프리야 그럴 필요 없어. 난 앞으로 여기 안 올 거거든.
아. 아 죄송합니다.
나 여기 오늘까지만 하기로 했어. 난.
미안해요 누나.
사람이 시간 약속을 그렇게 안 지키면 되겠어? 다들 똑같이 약속하는 건데?
아 그러니까 아 제가 너무 생각 없었어요.
어? 그래서 다주한테 얼마 돈 냈는데?
뭐 5만. <laughs>
5만 원? 야, 이 새끼야! 너 웃긴다 진짜!
이초홍 유튜브.
배려가 없었네 그 사람이.
걱정났네. <laughs>
뭐야 프린이는?
프린이 언니 그 푸날두라고.
아, 나 걔랑 게임 못하겠다. 나 나갈게 여기.
아, 안돼 누나도 안돼 누나까지.
나 여기 탈퇴할게.
푸날두.
에이 씨발! <laughs> 에이 씨발 여기 못 해먹겠네. 에이씨.
푸날두.
시간 프린이가 말해.
그러니까
그래 맞아 언니 우리 똑같이 얘기해서 아니 네가 잡아놓고 이 새끼 어디 갔냐고 이 새끼. 아침까지 발로란트를 쳐했대요.
심지어 나랑 같이 게임했는데 그때는.
<laughs>
뭐라고?
아니 그때까지 끼우고 아니 근데 나는 왔잖아.
공범이 여기 있었구만.
나는 진짜 나는 쉬다가 왔어 바로.
그러니까.
태교.
좀 그러네. 좀 약간 칠탁 새끼인지 모르겠는데 좀 불편하네 이런 거.
어 언니
<laughs> 지연이라도 와가지고
안 되겠다 누나 한마디 하자
그러네.
몰카
한마디 남기죠.
누나가.
생각합니다.
한마디 하자 우리.
한마디 남기죠.
누나가 제일 대빵이니까.
연장자로서.
내가 지금 전화해?
어.
나 약간 몰카처럼 목소리 진짜 개 깔고 화난 것처럼 해도 돼?
어어어어어어어.
야 근데 나 프린이 번호가 없어.
아,
<laughs>
아
<laughs>
언니 내가 보내줄게.
이게 뭐야?
아 게임 소리 전화 때문에. 오 간다.
뭐야.
받아주면 방송각 유튜브각.
<laughs>
아 나.
아 이걸 방송각도 안 뽑네. 아.
아.
아 눈치
<laughs>
안 받네.
없는 새끼. 아 초홍 언니 화낸 목소리 듣고 싶었는데.
아니
나?
후후.
인정.
나 화내면 되게 차분하게 말해.
그니까.
오.
데자뷰인가? 나 이 얘기 들은 것 같아 어디서.
아니 근데 예전에 엔도랑 친해진 지 얼마 안 됐을 때였는데 악녀랑 몰카를 한 적이 있어.
음. 어.
약간 일부러 이제 악녀가 좀 장난을 치면 이제 내가 짓궂게 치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악녀가 기분이 상한 것처럼 해서
음. 음. 음.
그만.
이제 진짜 싸우는 것처럼 하자. 판을 깔았어.
너무
비아키스 숙제를 할 때부터
약질들.
거.
비아키스 때부터 조금 화가 난 것처럼 삐진 것처럼 해서 깔자.
음.
그래서 했는데 논쟁 있는 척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이제 아 왜 화를 내?
음. 음.
왜 욕을 해? 막 이러길래 아니 씨발년아 네가 존나 짜증나게 족같이 말하잖아. 족같은 년아.
아, 진짜 저렇게 말했어요?
이렇게 말했어.
진짜로.
음.
예, 진짜로 저랬어요. 어떻게 안 속냐고 여기서.
음.
<laughs> 네가 말을 개 족같이 말하잖아.
뭐야 어떻게 속냐.
이렇게 말했더니 이제 엔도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이러면서 나 이 분위기에 나 쿠쿠 못 가!
어.
막 이러길래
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.
하지 말라고.
아니 다주님. <laughs>
하지 말라고.
<laughs>
악질인데?
<laughs> 하지 마.
뭐야?
쟤 울었어 그날. 엔도 <laughs> 그날 울었어. <laughs>
어.
아, 유튜브 영상 있나요?
어, 있어 있어. 유튜브 영상에
아,
이거 보러 가야겠다.
있어.
이거 못 참지.
<laughs>
약간 그런 거 있지 않아? 우는 남자 좋아하는 여자 많잖아.
주다영 우는데 이쁜 남자를 좋아해.
아니, 난 개 같은 사람이 좋아.
개 같은 사람?
어.
나쁜 남자? 아니면 진짜 왈왈?
<laughs> 아니, 멍멍이 멍멍이
아니 댕댕이.
아, 그러게
아, 왈왈.
강아지 같은 스타일.
아.
댕댕이.
주인님 주인님 너무 좋아요. 약간 그런 남자가 좋다는 거지.
주인님은 좀 <laughs> 강한데 언니?
어?
주인님은 좀 하드한데 언니? 잠깐만 이거 아니.
뭐 강아지 같은
귀엽다.
질리안.
남자라길래.
고슈진 삼아.
고슈진 삼아.
나이스.
나 근데 나 너무 악질인가 봐. 나 지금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어.
왜?
아, 우리 레이드 끝나기 전에 프린이가 한 번이라도 들어와서 유튜브까지 나왔으면 좋겠다.
아 언니 인정 인정.
<laughs> 나 그런 생각밖에 머리 없어 지금.
만약에 디코에 프린이 오면은 진짜 한 좀
한번 돌려야 되는데.
나 진짜 그런 거 좀 잘하긴 해.
<laughs>
나 진짜 아무 말도 안 할게. 나는 말하면 안 돼. 나는 우참 심하게 해가지고.
벌써 웃기네.
무한 사과할 듯.
<laughs> 나 벌써 웃겨.
진짜.
<laughs>
이거 우리 마지막.
아!
오케이, 오케이.
딜컷 딜컷. 오케이 오케이.
아, 프린이 씨발 너 눈치 없는 새끼야. 도네를 쏘네? 아니 왔으면 빠딱빠딱 아니
진짜로?
아, 왔어?
아니, 프린이 왔다고?
어!
야,
오셨어?
안 보고 아니 잠깐 이건 기분이 더 나쁘네?
아니 잠깐만. 아니 야, 프린아 너 뭐 하는 애야? 미안한데.
야! 나 지금 굉장히 화났어.
죄송합니다. 제가 쓰레기입니다.
아니 왜 못 일어나는 거야?
그러니까 아니
발로란트를 왜 아침까지 처하고서 못 일어나냐고.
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가 아니라 왜 아침까지 했냐니까 약속 있는데?
제가 날짜를 바꿨는데 토요일이어서 있는 걸 까먹었습니다.
그러니까 뭐 우리 시간은 뭐 좆도 상관없었던 거네?
아니 제가 일어났어야 했는데 미안해요.
아니, 당연히 일어났어야지. 너 때문에 지금 몇 명이 기다리는데.
그니까. 아 근데 일어나고 가만히 보고 있다가
죄송합니다.
그냥 가만히 보고서 우리
도네로
아.
낄낄거리는 것만 보고서 들어와서 돈에 한 건 좀 그러지 않아?
아야야야야 아야야야 한 진짜 한 3분 전에 일어났는데 이게 레이드 중이어서 제가 들어가서 말 걸 거면 방해될까 봐. 이게 레이드 끝나고 이제 사과 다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어요.
아, 레이드 끝나고? 아니야, 프리야 그럴 필요 없어. 난 앞으로 여기 안 올 거거든.
아. 아 죄송합니다.
나 여기 오늘까지만 하기로 했어. 나.
미안해요 누나.
사람이 시간 약속을 그렇게 안 지키면 되겠어? 다들 똑같이 약속하는 건데?
아 그러니까 아 제가 너무 생각 없었어요 진짜.
어? 너 존나 생각 없었어.
네. 죄송합니다.
그래서 다주한테 얼마 돈 했는데?
5만 <laughs>
어? 어?
5만 원?
어?
5만 원? 야, 이 새끼야! 너 웃긴다 진짜!
너 진짜 너 도네로 이렇게 하는 거 너 용서될 줄
아니
아니,
알아?
어?
아니
아니.
잠깐만.
야, 근데 진짜
뭐야?
아,
뭐야?
미안해.
아, 좀.
나도 미안해. 나 이거 프린이 도네 이야기하느라 이거 실수했다.
아!
주다영 이 새끼야!
5만 원? 5만 원?
<laughs> 야, 주다영 이 새끼야!
아니야, 아니 그게 아니라.
와, 그래!
너 뭐하는 애야?
나, 아,
주다영 이 새끼야!
미안해요.
너 뭐하는 애야?
야.
아 미안, 미안.
너 5만 원 받았으면 다야? 너 그렇게 웃음 막 묻혀가면서 얼굴에서 캠 실룩실룩 거리면서 그러면 다야 너?
아!
아니요, 잘못했습니다.
경매 때 나눠주시겠지, 경매 때.
<laughs>
아, 그럼, 그럼.
아니야, 장난이야, 프리나.
아, 근데 그 죄송해서 다
어.
다.
각방 쏜대 언니.
하려고
아이,
어.
충전을 해놓긴 했는데.
그래? 그러면은?
어.
아, 그러면
네.
각방 우마이.
프리나 장난친 거야. <laughs> 아니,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지. 어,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지.
나 다음에도 늦으면 진짜 지각비 저기서 0 더 붙인다
아!
내가
진짜.
와,
저요?
에?
지렸다.
우마이! 아, 프리님
다음에 또,
제발 한 번만 더.
감사합니다.
나
절대 안 늦는다는 마인드.
한 번만 더.
야,
<laughs> 제발 한
다
아, 아유, 고맙습니다.
번만 더.
나 프린이랑 합방해서 저 약 탈게.
오케이.
아!
<laughs>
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약 탈게.
절대 안 늦는다는 마인드.
뭐야?
어.
누나 방종했지만 미안해. 프리님 5만원 감사합니다.
아!
고맙습니다. 제가 녹화하느라 <laughs> 켜져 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우마이. 아니 프린이 그러면 지금.
우마이 야미
달다!
응.
아, 근데 프린아 이 쉬어 쉬어 괜찮아.
야미. 진짜 괜찮아. 또 잠은 다 깬 거야?
어.
주에
이게 잠이 안 깰 수가 없더라고.
아, 맞아.
아, 네,
연기 라이프?
<laughs> 아, 맞지, 맞지.
약간 싸한 기분 알아요. 알지, 알지.
그 있지.
나도 저 기분 알아. 엔도도 알잖아. 그래.
나도 <laughs> 나도 알지.
너. 어, 나, 어.
나 전문이지.
아, 맞지.
<laughs>
<laughs> 전문이지.
엔도는 백신 중독자여가지고 안 돼.
요새도 주기적으로 맞는 중.
바로 잡어.
오케이, 나 먼저 갈게.
바로
화이팅.
아, 쉬어, 쉬어, 쉬어.
알았어, 쉬어.
아, 쉬세요.
고마워.
아.
아니 근데 초홍 언니가 약간 언니 장난
아이, 재밌네. 아우, 나 연기 깜짝 놀랐어.
나 진짜
아니다.
아, 근데 약간 나 이런 거 전문이야.
연기 아닌 줄 알았어.
초우주연 상식.
<laughs> 초우주 현상.
여기서 더빙 못해. 초우주연 상식.
<laughs>
연기 아니고
왜?
아.
아, 연기 아니고 연기인 척 꼽준 거라고? 너 진짜 나한테 꼽 당해볼래, 미친놈아? 라고 할 뻔! 장난 장난
<laughs>
뭔데?
조크.
누군데?
와.
근데 정확히 보셨어요. 맞아요. 저는 졌습니다.
<laughs>
나는 졌어요. 정확해요. 녀석. 나의 우참은 꼽죽이었다. <laughs>